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입니다. 오늘 공신력 끝판왕은 미드필더 세 명으로 준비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르나르두 실바가 맨체스터 시티에 잔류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실바가 맨시티와 새 계약을 맺기로 구두 합의했다. 재계약 결정을 클럽 측에 공식적으로 확인했다. 맨시티는 다음 주 안으로 실바와 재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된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유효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시즌 맨시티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성공하며 트래블을 달성했는데요. 괴물 스트라이커 홀란드, 에이스 더브라이너도 대단했지만 실바도 못지않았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말 그대로 축구 도사처럼 맹활약하며 맨시티 중원을 책임졌는데요. 이룰 것을 전부 이뤄서일까요? 시즌 종료 이후 이적설이 피어올랐습니다. 바르셀로나와 피에스지는 물론 사우디아라비아 알힐랄도 거론됐는데요. 실바는 결국 맨시티에 잔류하기로 결정해 동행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다음은 첼시 소식입니다. 카이세도에 이어 또 다른 라이징 스타가 합류합니다. 로마노는 로미오 라비아가 첼시로 향한다. 이적료는 육천만 파운드, 약 천이십이억 원으로 합의됐다. 라비아는 이번 주 내로 메디컬을 받을 예정이며 합의를 통보받았다. 라며 Here we go를 남겼습니다. 포체티노 감독 아래 선수단 물갈이가 진행되고 있는 첼시, 은쿤쿠, 잭슨, 우고추쿠, 디사시, 산체스 등등 걸출한 선수들이 대거 영입됐는데요. 여기에 카이세도와 라비아까지 추가해 미드필드를 보강했습니다. 첼시는 일억 이천백만 유로, 약 천칠백육십칠억 원에 영입한 엔조, 일억 천오백만 파운드, 약 천구백육십일억 원을 투자한 카이세도, 육천만 파운드, 약 천이십이억 원에 계약한 라비아로 자그마치 사천칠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역대급 중원을 구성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은 엔도 와타루가 리버풀로 향한다는 소식입니다. 로마노는 와타루가 리버풀로 향한다. 이적료는 천팔백만 유로, 약 이백육십삼억 원이며 오는 목요일 메디컬이 예약됐다. 슈투트가르트 주장 엔도는 꿈을 쫓고 싶다고 요청한 이후 몇 시간 만에 개인 조건에 합의했다. 라고 독점이라 전하며 마찬가지로 Here we go를 남겼습니다. 쇼난, 우라와, 신트트라이던, 슈투트가르트를 거치며 커리어를 이어갔던 엔도. 그는 삼십 세라는 나이에 리버풀로 이적해 생애 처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밟게 됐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황희찬의 울버햄튼, 김지수의 브렌트포드와의 맞대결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